자,
아니, 그냥 올려.
이거 문제야. 뒤에 뭐를 보냐? 160페이지 봐봐. 160페이지에 필수예제 1번에 뭘 그리래? Y는 sin 2x를 하래. Y는 sin 2x를 하래. 그러면 이건 어떻게 그리냐 하니? 네 칸 그려놓고 앞에 아무것도 없잖아. sin 시작을 했어. 뭐부터? 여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된 거야. 똑같이 그냥 그림 그려. 그리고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1이고 잡으란 말이야. 자, 근데 원래 여기가 몇이었었어? 원래 여기가 2파이였지? 근데 여기 앞에가 변했다는 건 뭐가 변한 거지? 주기가 변한 거지? 그럼 이놈을 뭐라고? 2파이라고 하면 주기 된다고 그랬지? X는 몇 됐어? 파이 된 거잖아. 그럼 여기 2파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를 파이라고만 바꿔. 얘가 파이가 됐으니까 얘는 2분의 파이가 되고, 그럼 반 칸인 4분의 파이가 되고 얘는 4분의 3파이가 되겠지. 이렇게 그려놓으면 끝. 그림의 폭에서 조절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칸칸칸칸 해놓고 요거만 바꿔. 얘를 딱 중심으로 잡으니까 반절은 2분의 파이, 더 반절은 4분의 파이 이렇게 잡힌다고. 이해됐어? 뭔 말인지?
네.
오케이. 자, 2번 봐봐. 2번 어떻게 돼 있는 거야? y는 뭐 됐어? sin x 마이너스 4분의 파이 이러고 된 거지?
네.
자, 그러면 빼기 4분의 파이가 무슨 의미야? 얘 0 되는 것만큼 이동한 거지? X축으로 몇 만큼 이동했어? 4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어.
네.
맞아?
네.
그럼 요것도 땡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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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원래는 사인이니까 요렇게 생긴 게 맞아, 맞지?
네.
얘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플러스 1이란 말이야. 근데 얘가 몇만큼 이동해버린 거야?
4분의 8.
4분의 파이만큼 이동해서 요만큼 이렇게 갖고 와. 그래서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이동시켜, 이렇게. 그럼 여기다 연결해, 그냥 이렇게. 최대최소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옆으로만 이동했으니까. 주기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어.
X의 개수가 변하지 않으면 주기는 안 변해. 옆으로 이동한 것만 변했어. 그럼 뭐 최대최소 플러스 1, 마이너스 1, 주기 2파이 똑같잖아. 끝. 겁나 쉽네. 끝. 겁나 쉽네. 이해 갔어? 자, 이렇게 잡고 오른쪽 2번 가봐. 2번 가면 인민 다시 문 좀 닫아줘.
알았어.
자, 첫 번째 게 뭐라고 써있냐? 3 코사인 3x래. Y는 3 코사인 3x요 라고 생겼어. 자, 칸칸 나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나눌게. 그리고 여기 잡아. 자, 앞에 3이 곱해졌으니까 여기 몇 됐고? 3 됐고, 마이너스 3 됐어. 여기까지 이해 간가? 하늘아, 멍 때리지 말고 여기 봐. 자꾸 서현이 내일 못 와?
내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알았어, 내일 봐. 3x야. 주기가 변했어. 몇으로? 주기 몇 됐어, 진은아? 맞아. 얘 2파이로 붙이고 x에 일단 3분의 2파이야. 근데 코사인은 어디서 시작했어? 밑에서 시작해, 위에서 시작해? 코사인은 뭐부터 시작해? 아, 코사인은 0부터 시작해, 위에서부터 시작해. 빨리 봐, 그래프 다시. 까먹었으면 빨리빨리 봐. 하늘아! 하늘이 어디 갔냐? 하늘아! 여기서 0부터 시작해, 여기서부터 시작해. 빨리 봐! 유미 어디서부터 시작해? 이렇게 시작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해됐어? 그럼 여기다 써, 주기. 3분의 2파이요. 그럼 여기 반절짜리 하나 표시, 반절이니까 몇이야? 3분의 2파이 반절. 겁나 어려운 거 물어봤네. 3분의 파이. 반절이야, 3분의 파이. 그렇게 표시하면 끝. 이해됐니? 알겠어, 얘들아? 집에 가기 싫지? 계속 대답하지 말아봐. 나 집에 일찍 안 가도 돼. 자, 봐봐. 자, 이거 그림 어떤 식으로 그리냐면 이렇게 그려. 여기 마이너스까지 붙으면 선생님 어떻게 해요? 그러냐면 마이너스 붙으면 빨랑 마이너스를 이쪽에다 보내줄 거야, 이렇게. 그 y가 마이너스 y로 돼서 무슨 대칭?
네.
X축 대칭이야. 그러면 이 새끼만 빨리 그림 그려. 그러면 걔를 X축 대칭이다. 뒤집어 버려, 이렇게. 그럼 끝이야. 지금 요령을 가르쳐줘서 선생님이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걸 빨리 마이너스 나눴더니 마이너스 y가 된 거야. 자, 그럼 얘를 그림 그릴게. 자, 코사인은 원래 여기서 이렇게 시작됐잖아. 맞지? 2니까 여기 2고 여기 마이너스 2인 거지, 원래. 근데 X축으로 몇만큼 이동돼 버렸어? 0만큼 이동했지? 0만큼 이동했으니 어디, 요만큼 오겠네. 이게 한 칸 2분의 파이니까 원래는 이렇게 생겼던 놈이 어떻게? 이렇게 되겠네? 말돼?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근데 이 오렌지색을 무슨 대칭시키라고?
Z
X축 대칭시키라고 하면 얘는 얘가 어떻게 되고?
X
이렇게 되겠어? 접어서 겹치게 접어서 겹치게 그리면 되겠어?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되겠네. 최대값은 몇? 2. 최소값은 몇? 마이너스 2. 주기는 몇? 똑같네. 안 변했네. 주기는 몇? 2파이. X축으로 몇만큼 이동? 2분의 파이만큼 이동. 끝. 이해가? 진짜 가? 자, 다음 페이지. 자, 뭘 구하래? 다음 페이지에 필수예제 3번을 봤더니 y는 뭘 구하래? 탄젠트 2x를 구하래. 탄젠트 y는 탄젠트 2x에서 점근선을 구하래. 잘 봐. 외우지 않고 하는 방법 가르쳐 줄 테니까. 적두곡공인 것 같았어. 자, 주기 몇 됐어? 탄젠트 주기는 원래 몇이야?
파이.
원래 파이야. 그럼 얘는 주기 몇 되는 거야?
2분의 파이.
오케이. 2분의 파이 되는 거야. 2분의 1 파이 되는 거야. 점근선 구하랬잖아. 아까 선생님 점근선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 칸, 칸, 칸이 뭐라고 그랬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2분의 무슨 파이?
홀수 파이.
그래서 얘를 뭐라고 놓냐? 2분의 홀수 파이예요. 그냥 놓는 거야. 노는 거야. 그래놓고 x를 구하면 점근선이야. X는 점근선이야. 2로 나누니까 뭐 됐어? 4분의 홀수 파이 돼버린 거야. 말 됐어? 말 됐어. 홀수가 몇이야? 1357이잖아. 그럼 일단 쓰기 시작해. 4분의 1파이, 4분의 3파이, 4분의 5파이, 땡땡땡땡땡땡땡땡. 굳이 그 식으로 막 그거 안 써도 돼. 이대로 쓰면 돼. 그래서 서술형 나오잖아. 서술형 나와서 쓰면 돼. 뭐라고 쓸까? 4분의 1357을 뭐라고 쓰면 되겠어, 니네가? 2에는 짝수잖아. 플러스 해도 되고 마이너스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어차피 n이 정수니까. 뭐 플러스 1파이 이래도 되고 마이너스 1파이도 상관없어. 그래서 이걸로 외우란 말이야. 2분의 홀수 파이로. 이해 갔어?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2번도 봤더니 2번도 봤더니 y는 탄젠트 x-4분의 파이야. 그럼 역시 요놈에다가 써놓으라고. 2분의 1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땡땡땡땡 이러고 쓸게. 그래놓고 x는 해줘. 넘어가니까 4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1파이, 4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 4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5파이 이런 식으로 써주라고. 그럴 때 얘는 4분의 몇 파이 돼버렸어? 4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1파이 될 때 4분의 몇 파이? 3파이 됐어? 얘 더하면 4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3파이 더했더니 4분의 몇 파이?
7,
7파이 7 맞아? 그러면 이건 몇이겠어? 4분의.
11,
그럼 눈치채죠? 몇씩 늘어 위에가?
4.
4씩 늘어. 그럼 4씩 늘으니까 다음 건 4분의 15파이겠지? 다음은 4분의 19파이겠지?
네.
땡땡땡땡. 이게 시험으로 나오면 그렇게 나오거든. 범위가 줘. 0부터 파이 사이일 때 또는 2파이 사이일 때 점근선을 모두 구하시오 이렇게 주던가, 아니면 점근선의 합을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주던가. 그럼 내가 구해놓고 여기서 필요한 것만 범위 내에서 가져오는 거야. 그럼 속 편해. 어떻게 이 외우라고? 탄젠트의 점근선은 뒤에 동그라미 해놓고 뭐? 2분의 홀수 파이 그래놓고 x를 구해버려. 이해됐어? 이해됐니? 지금 이해 갔어? 갔다고? 갔다고? 갔냐고? 조금 갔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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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늘 이해 갔어?
쌤 이거 다 하고 가요? 필수예제 다.
주의 더 늘릴까 좀 생각도 하고 있어.
너무 많아요.
빨리빨리 해줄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잘 봐봐. 니네가 잘 보면 좀 더 빨리빨리 갈 테니까 봐봐. 자, 최대값 몇? 니네가 대답할 줄 알아야 돼. 대답 못하는 놈들 있으니까 나 일찍 안 끝내.
4분의 1이요.
최대값 몇?
Y가 4분의.
4분의 1.
얘가 옆으로 뭘 변하든지 상관없이 얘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인 거야. 그럼 4분의 1이 곱해졌어. 그러니까 최소값 마이너스 4분의 1, 최대값 4분의 1. 됐어?
네.
자, 주기 몇이야?
파이.
옆으로 이동한 건 필요 없이 무조건 이놈에다가 사인 주기 2파이였으니까 2파이 붙여서 x 보면 주기야. 주기는 파이더라. 됐어? 그 다음에 x축으로 몇만큼 이동?
X축으로 몇만큼 이동했어? 얘 0 되는 것만큼 이동한 거야.
6분의 파이.
그럼 이거 넘기고 x 구했더니 6분의 파이만큼 이동이요. 끝. 나중에 해야지. 그러지 말고 지금 해야 돼. 어떻게 최대 최소가 나왔고 어떻게 주기가 나왔으며 어떻게 이동을 x축으로 하는지를 이해를 여기서 하고 가야 한다고. 내일 하려고 하면 내일은 없어. 내일은 없는 거야. 항상 뭔가 좀 잘 안 되는 놈들이 항상 밀어놔. 내일 해야지. 그럼 내일은 없어. 지금이야. 지금이고 내일이고 지금이고 미래야. 지금에. 말해놓고도 너무 멋진 말 같아. 3 코사인 2분의 1x 빼기 파이 더하기 1을 하래. 자, 최대 최소 먼저 가자. 얘가 뒤에 별 쇼르라고 하면 필요 없이 얘는 몇에서 몇 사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그럼 3이 곱해졌더니 몇에서 몇 사이?
3에서
마이너스 3에서 3 사이. 1이 각각 더해졌더니 보다가 또 초점프네. 각각 더해졌더니 아이고, 나도 계속 쳐다보기 힘들어. 최대 몇이야? 1이 더해졌더니 4. 최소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됐지? 주기 몇이야? 전체 x 붙은 놈에다가 2파이라고 붙이라고. 그럼 x는 몇이야?
4파이.
주기는 4파이가 된 거라고. X축으로 몇만큼 이동했다고? 얘 0 되는 것만큼이 이동한다고.
2파이.
그럼 1이 넘어가고 x는 2파이만큼 이동했다고. 이제 됐어? 이제 뒤에 더하기 빼기까지 있으면 y축으로도 1만큼 이동했다고. 됐지? 오케이, 요렇게. 이해 갔어? 자, 세 번째 거 2분의 1의 탄젠트 3x 마이너스 2분의 파이래. 자, 그럼 얘들아, 요것도 탄젠트는 원래 최대 최소가 없으니까 최대 최소는 따질 필요 없어. 자, 얘 0 되는 거 탄젠트니까 뭐라고 붙여? 탄젠트 주기는 몇이었었어?
파이.
파이였었어. 그럼 x는 3분의 파이.
3분의 2.
그리고 0 되는 것만큼 이동한 거야. 넘기고 3 나눴더니 x는 6분의 파이. 그래서 주기는 3분의 파이, x축으로 6분의 파이만큼 이동했습니다. 이렇게. 됐어? 어려운 얘기 아니지? 오케이. 다음 페이지 봐봐. 이제 얼마 안 남았어.
많이 남았는데.
아니야.
세 쪽만 세 쪽.
그래, 세 쪽밖에 안 남았어. 세 장도 아니고 세 쪽이야.
쌤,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필수예제 5.
자, 자,
여기까지만 해요.
쌤, 여기까지만 하면 안 돼요?
시끄러.
여기까지.
세 장 되는 수가 있다.
아, 진짜.
그래프가 힘들긴 해요, 쌤.
맞아, 너무 힘들어.
힘들어?
네.
화이팅.
<laughs> 진짜
아, 쌤,
<laughs> 화이팅!
짜증나.
여기까지만 해요.
하팅! 자, 5번.
활기차게.
잘 봐.
망했다.
Y는 2분의 1에 sin 2x 플러스 1 마이너스 2를 x축으로 이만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몇만큼? 이만큼 이동하였더니 y는 2분의 1 sin ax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됐어요. 이렇게 생겼어. 잘 봐. X축으로 이동하면 어떻게 하라고? X자리에다가 뭘 넣어?
많이.
X 빼기 2를 넣는다고. X축으로 이동하니까 그 이동한 것만큼 넣는다고. Y자리에다도 못 넣는다고. Y 빼기 2를 넣는다고. 이게 이동이라고. 모든 함수의 평행이동 이동은 도형이나 함수 평행이동 이렇게 한다고. 그럼 정리가 이렇게 된 거야.
네.
Y는
아니, 맞아. 아, 그거.
얘가 마이너스 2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2가 됐고 2분의 1의 사인 풀어내봐. 2가 걸려서 이렇게 풀어냈더니 몇 됐어? 2x 빼기 4 더하기 1이지?
네.
그럼 몇이야? 마이너스 3.
네.
그리고 아까 2가 넘어왔더니 플러스 2 마이너스 2가 플러스 1 됐네? 얘랑 이제 비교하네. 2분의 1 똑같고 a는 2, b는 마이너스 3, c는 1 되겠네. 이해됐어?
네.
빨리 지금 정리해. 고개만 까딱까딱 하지 말고. 지금 여기서 x자리에 x-2가 들어가야 하고 y자리에 y-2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정리하라고.
인정. 나도야.
아, 진짜.
지금 내 기대래.
됐습니까?
네.
자, 밑에 이제 9번으로 내려가세요. 그럼 9번은 별표를 안 하세요? 9번이냐 6번이냐? 6번. 아주 잘 나와서 별표를 하나 해놔도 좋습니다. 아주 잘 나와서 fx가 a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px야. 그리고 플러스 b야. 근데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래. 그리고 주기는 파이래. 그리고 f 3분의 파이가 2래. 자, 이런 거 되게 어려워하는 사람 많다. 겁나 어려운 사람 많아. 근데 우리 지금 헌대로만 따라와 봐. 어렵지 않아. 절대 어렵지 않아. 자, 따라와. 뭐 먼저 따라올까? 얘는 몇에서 몇 사이야?
마이너스 1에서 1.
마이너스 A.
지가 원칙거리를 할 건 필요 없이 옆으로 움직이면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라고 그랬지?
네.
그럼 A가 곱해졌더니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에서 A 사이지?
네.
네.
B가 더해졌어. B 마이너스 A, B 플러스 A지?
네.
네.
최소값이라니까 그럼 이건 뭐야?
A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B.
B 마이너스 A겠지?
네.
네.
최대값은 B 플러스 A겠고. 자, 여기까지 시간을 잡혔다.
네. 네.
오케이?
네.
오케이. 하늘 오케이? 대답 안 해. 자, 그 다음에 주기는 뭐에 영향받아? X. 그럼 이 새끼 있다면 동그라미 하는 거야. 더하기 빼기 필요 없이.
네.
얘를 뭐라고? 2파이라고 하는 거라고. 그럼 X는 마이너스 P분의 2파이지. 근데 주기는 마이너스라는 건 없거든. 혹시 마이너스 나오면 그냥 플러스로 바꿔버리면 돼. 마이너스 주기는 없어. 마이너스 나오면 그냥 플러스로 바꿔버리면 돼. 이해 갔어? 그땐 얘가 주기가 몇이라고? 파이래지?
네.
P분의 2파이가 파이래. 그럼 P는 몇이야? 2 나왔네. P는 2를 구했네. 이해 갔어?
네.
안 써먹은 게 뭐야? 이 새끼 안 써먹고 있지? 그럼 이 새끼 써먹으라는 거야. 나온 대로 써. F 3분의 파이는요, A의 코사인 파이 P가 2였잖아. 2였잖아. 빼기 2 하고 X자리에다 뭐 넣었어? 3분의 파이 넣은 거지? 플러스 B래. 어? 파이에서 3분의 2파이 뺐더니 3분의 몇 파이? 3분의 1파이 돼버렸지?
네.
코사인 3분의 1파이는 몇이야? 코사인 60도니까 코사인 60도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a 플러스 b라고 나온다. 얘가 몇이다? 2다. 그럼 요놈하고 요놈하고 두 개 연립해주면 AB가 나오겠지.
10.
그래 A, B, P 다 구해졌네. 문제에서 원하는 A, B, P가 구해지는 거야. 이제 갔어?
네.
하품하고. 이제 갔어 안 갔어?
봤어요.
갔어? 아니 알겠어? 어렵지 않지?
어려워요.
삼각함수 뭣도 아니지? 이게 어렵게 느껴지면 아직 자기가 숙달이 안 된 거야. 어떻게 하면 숙달돼? 남아서 공부하면 숙달돼. 자, 165쪽. 그래, 절대값 있는 건 그래 다음 시간에 하고 165쪽에 필수예제 7 그걸 오늘 해서 오늘 마무리해 줄 테니까 잘 봐. 잘 봐.
네.
자, 이렇게 생겼어. 근데 옆에 그림을 봤더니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위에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3이야. 자, 간다. 어떻게 하냐? 폭이 몇이야?
4,
4,
그럼 A가 몇이겠어?
4,
2.
2,
그거 먼저 정해. 그거 먼저 정할 수 있겠지?
네.
자, 근데 2면 마이너스 2에서 2 사이잖아. 근데 그림이 전반적으로 어떻게 됐어? 밑으로 내려왔지?
내려갔어요.
그럼 D를 아는 거야. D가 몇이야?
마이너스 1.
오케이, 마이너스 1. 이제 B하고 C하고 남았네?
네.
자, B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자기가 돌아올 때까지가 주기인 거야. 그럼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4파이까지가 한 바퀴 돈 거네? 몇이야? 파이네?
네.
파이 맞아? 3분의 파이부터 3분의 4파이까지 간 거냐? 파이네, 파이. 그러면 요놈에다 어떻게 썼지? 2파이라고 해놨더니 x가 뭐 됐어? b분의 2파이 했었지?
X는 b분의 2파이 했었어? 근데 얘가 몇이라고? 파이가 됐다고. 그럼 b는 몇이야? 오케이. B2가 나왔네. 여기까지 됐어?
네.
이제 마지막으로 C만 구하면 돼. 지금 정리된 식이 y는 2 코사인 2x-c 플러스 c-1인 거잖아. 그럼 내가 넣고 싶은 걸 아무거나 넣어봐. 아무거나 뭐를요? 뭘 넣을까? 내가 지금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건 여기 점도 있고 여기 점도 있고 여기 점도 있고 여기 점도 있어. 뭔 말이에요? 그냥 값 하나를 대입을 해버려. 내가 넣고 싶은 값 아무거나 하나를 대입해버려. 뭘 넣으면 제일 편하겠어, 얘들아? 얘를 넣어도 돼. 3분의 파이 이렇게. 아니면 뭘 넣어도 돼. 0 넣었을 때 이 교점이 나왔으면 0 넣어도 되는데 0 넣었을 때 교점이 안 나왔어. 아니, 그럼 3분의 파이 넣어도 돼. 자, 3분의 파이 넣었더니 몇 대 버렸어? 1 된 거지. 1 하고 2 코사인 여기다 3분의 파이 넣었더니 3분의 2 파이 빼기 요렇게 된 거지.
네.
그럼 얘가 1 넘어갔어. 그랬더니 몇 됐어? 2 됐지.
네.
2 약분됐어. 그럼 1은 코사인 3분의 2 빼기 C냐?
네.
코사인 몇이 1이냐?
아, 네.
코사인 몇이 1이냐?
아, 코사인 0.
0.
코사인 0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1 있었지?
네.
그래서 얘가 몇 되면 돼? 0 되면 돼. 0 되면 돼. 넘겨주면 C가 나온다. 이해갔냐?
네.
그래서 이거 하나는 뭐야? 대입해서 하는 거야. 하나는 대입해서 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정리하세요. 그리고 숙제로 165페이지까지 풀어오시면 돼요. 내일은 앞에 거부터 해가지고 저기 둔각을 예각으로.